안녕하십니까. 여기 어디? Mostar. 보스니아 Mostar입니다. 여기는 무슬림 쪽인데 일단 가보시죠! <laughs>
이게 최고 크다.
이렇게
아빠, 야, 진짜 얘가 진짜 뭐야? 곱창 아니야, 무슨데?
들어가겠습니다. 들어가는데 돈을 내라 해서 우리는 들어가지 않습니다. 왜? 그럴 만한 돈이 없으니까! <laughs> 창피하냐? 어? 니들이 날 창피해?
뒤에 조심, 뒤에 조심.
이 아저씨는 여기서 목욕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맞아, 진짜.
아주 그냥.
아빠.
아주 그냥 발 씻고 얼굴 씻고 그냥 손 씻고 아주 그냥 목욕을 할 기세네.
하지 말라고 자꾸 찍지 말라고.
아주 그냥 제기랄 젠장. 어? 집에 가서 씻어라. 집에 가서 씻으려면.
신선한 물인 줄 알아.
이 사람 물이면은 이씨 지가 안진뱅이야? 이제 우리는 여기 마켓을 지나서 다리를 갈 것입니다. 식당은 아직 멀었어요.
살짝 꼈.
오, 유튜브 틀면은 나오는 바로 그 동네가 여기네.
근데 왜 이렇게 뿌리 안 바뀌어?
터키 길 있고.
그게 물 젖었나 봐.
아빠, 아빠 컴퓨터, 어.
어.
난 젠장! 그냥 포시자! 마치 터키인 줄.
내 카메라 다 젖겠다.
터키 같습니다, 꼭. 일로 내려가면 이제
괜찮아? 여기 미끄러울 것 같은데?
내려가면 다리가 나오겠죠?
아니, 왜 다, 길을 이렇게 만들었는데?
운치가 작살이죠.
진짜 그거 하지 않다. 파스트 그거 하지 않다. 아빠 조심해, 제발. 아빠 컴퓨터 그거 아니 핸드폰 하지 말고.
다리. 저 다리가 그 다리.
저기 중간에서 사람들이 보는 진짜 그냥 떨어져.
다리는 어떻게? 뭐?
진짜 사람들이 그거를 죽을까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이야.
자, 그럼 가봅시다.